저 칠면초 겁니다. 네, 저게 칠면초.
네?
아, 나 저, 아, 새요. 저거는 저 백로 종류인데, 저게 날리면 좋을 텐데, 이게 백로 종류 중에서 선생님, 확실하게 구분이 되는 게, 날아갈 때, 다리를 얘들이 가지런히 이렇게 모아서 날잖아요, 새들이. 새들이 이렇게 나오러 날아갈 때, 아, 저 한번 보시죠. 자, 볼까요? 날아가면, 아, 자식이 안 날아가네요. 자, 날아갈 때, 어, 다리 보세요. 다리 일단 보세요. 다리 일단 보세요. 보셨나요? 다리가 혹시 노랗든가요? 다리가 노라면, 다리가 노라면 백로 중에 제일 작다면 쇠백로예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제 노래요. 노란데 뻘밭에 앉아 있어가지고 다리가 아마 색깔이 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쟤는 쇠백로라고 합니다. 쇠백로. 그 다음에 백로 종류가 몇 개가 있는데 뭐 중대백로, 대백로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얼굴 봐야 되니까. 근데 쇠백로가 제일 많거든요. 다리가 까만지만 보셔가지고, 아니 다리가 노란지만 보셔가지고, 다리가 노라면 쇠백로, 노랗지 않으면 쇠백로가 아닌 그냥 백로 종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칠면초 지금 죽은 거예요?
네, 이게 칠면초 같아요. 아니요, 칠면초가 이제 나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이파리 나와가지고.
강해달인 줄 알았는데.
이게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게 그리고 칠면초도 이게 갯가에 사는 애들이 잎 같은 걸 이렇게 먹어보시면은요, 잎 같은 걸 이렇게 먹어보시면 실제로 짜요. 짠 게 밖에 묻어 있는 게 아니라 깨끗하게 씻어도 짜거든요. 이게 밖에 묻어 있는 게 아니고 밑에 수포를 해가지고 염분들이 어쩔 수 없이 들어옵니다. 몸에 들어오면 이파리를 밖으로 뱉어내가지고 터트려요. 터트려 내보내거든요. 그래서 이게 그렇게 방어하는 기작들이 있습니다. 여기 살지 못하는 식물들은 다 그런 거에 약한 애들, 여기 사는 애들 그게 좀 되는 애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갈까요?
그때 성가족 같은데
선생님들 그거 아십니까? 이게 이게 모든 동물들 똑같은 것 같은데 이 모든 물고기들도 모든 물고기들도 다 암컷을 유인할 때 암컷을 유인할 때 뭐 선물을 바치거든요.
여기는 저런 사람일 것 같아.
선물을 바치는데 이, 이 선생님들 이 짱뚱어가 결혼을 할 때 얘들이 집을 지어요. 집을 사실 지가 짓는 게 아닙니다. 지가 짓는 게 아니고 깨 집을 훔쳐요. 깨집을 훔쳐가지고 이제 좀 손을 봅니다. 이렇게 손을 보는데 얘들이 먹을 거를 이제 좀 근처에 오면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입을 쫙 벌리고 점프 파닥파닥 뛰어가지고 이제 도망가고 나면 지가 집이 됐잖아요. 암컷이 이렇게 훌 이렇게 지나가면은 얘들이 이제 뭘로 유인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얘들이 뭘로 유인하는지 아세요? 선생님들?
먹이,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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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가는 게 오월 달에 뭐 늘 벌어지는 일입니다. 나중에 오월에 시간 되 강진 다시 한번 꼭 오세요. 저랑 같이 올까요? 네, 어쨌든 여기 오시면 뭘로 유인가 뭘로 유익하는지 아세요?
꽃,
뭐로 유혹할 것 같아요? 뭘로? 여기서 여기서 나는 뭔가겠지.
먹이, 갈대꽃,
힌트를 드리면 돈은 아닙니다.
돈은 아니야.
돈은 아닙니다.
집으로 들어가는 거?
네.
작은 게,
네?
집 구멍?
작은 게.
작은 게? 아, 자, 조금만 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뭐 이런 거, 신용카드 이런 것도 아닙니다.
아니 그러니까 가에는 작은 망고를
그렇죠. 망둥 아닙니다. 뭐를 물어요, 입에.
개, 작은
갈대 갈대.
오월달? 맞습니다, 우리 선생님.
갈대, 갈대.
갈 때 꽃을 물어요.
응. 아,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어, 아, 얘기하셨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아, 죄송, 잘못했습니다.
예, 꽃 얘기했어요.
아, 잘못했습니다.
갈대꽃. 예.
한 번만 봐주세요.
<laughs>
한 번만 살려주시면 제가 평생 보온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처음에 얘기해.
갈대가 꽃이 떨어지잖아요. 이게 꽃이 떨어지면 몇 개가 이제 땅에 떨어진 것들이 있거든요. 열매 같은 거 입에 탁 물어요. 입에 탁 물고 이렇게 흔듭니다. 흔듭니다. 그러면 암컷이 어머 저 남자 좀 봐 이러면서 쫓아가가지고 알을 낳고 이렇게. 우리나라 우리나라에 있는 남해 쪽에 있는 어, 망둥어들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나라 망둥어들 망만 있어요.
그걸 어떻게 그걸 거- 관찰을 했을까?
갈까요? 아이고 되게 웃겨요. 춤을 출 때 이게 몸이 길잖아요. 입에 딱 물고 그냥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암컷이 지나가지 않습니까? 수컷이 있고 내려놓고 바로 점프 뛰고 막 합니다.
아, 그래요?
하고 암컷이 딱 지나가면 이게 몸이 길잖아요. 몸.
어. <laughs> 미꾸라지처럼?
어, 눈, 눈이 이렇게 동그랗잖아요. 눈이 탁 쳐다. 그러면 아 진짜 그럽니다. 그 암컷이 딱 보고 어머 저 남자 멋진데? 그러면서
암수를 암수를 구분할 수가 있냐고요.
아 암수 구분 좀 힘듭니다. 사실 네 힘들어요. 외, 외형상 봤을 때는. 네. 근데 수컷 <laughs> 근데 알 낳을 때 보면은 티가 나요. 딱 보면은 수컷이 암컷이. 왜냐면 암컷이 외형상으로 구분이 안 되는데 배가 이렇게 불룩해지거든요. 색깔도 좀 파란, 약간 약간 파란빛이 돌거든요. 배가 불룩해지고. 근데 이게 되게 재밌는 거는 사실은 암컷 수컷이 유혹도 하기도 하는데 암컷이 배가 부르면 자기도 알을 낳아야 되잖아요. 급하면 아무 수컷이 막 들어갑니다. 아무 집이나 막 들어가요. 그, 그, 저, 아, 일 몹시다! 이렇게 들어가요. 그러면 수컷이 뭐야? 하고 쫓아가가지고 그런 경우도 있고. 근데 수컷도 처음에 준비가 안 돼 있어도 알을 보이면 바로 이제 보호하고 수정도 하고 이렇게 합니다. 네.
그 짝퉁을 넘는.